Prevail, prevail.
Prevail, prevail.
P R E V A I L. Prevail은 동사예요. Verb. Prevail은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첫 번째 뜻으로 어떤 게 우세하다 아니면 성취를 하다 이런 뜻으로 쓸 때는 The truth will prevail. 그거는 진실은 마지막에 이기게 돼 있다. 그렇게 쓸 때도 쓰고요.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. 어떤 학생이 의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다 이제 의사가 됐어요. 그럴 때 영어 He was studying to become a doctor and he finally prevailed. 그 뜻은 그 사람이 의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정말 의사가 된 거를 성취를 한 거죠. 그렇게 했을 때도 prevail 쓸 수 있어요.
음, 음.
제가 테니스 경기에 나갔는데 항상 진 거예요. 근데 오늘은 드디어 이겼어요. 그랬을 때는 After losing so many tennis matches, I finally prevailed today. 다른 뜻은 누구를 하기 싫은데 설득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뭐가 별로 하기 싫어요. 근데 그 사람을 설득해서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걸 하게 한다. 그럴 때도 prevail을 써요. 이럴 경우에는 prevail 뒤에 on 이나 upon을 같이 쓰셔야 돼요. 그러니까 prevail on, prevail upon. 예문으로는 Can you prevail on him to go? 이 문장은 그 사람이 어딜 가기가 싫었나 봐요. 근데 어떤 애가 있다. 야야야, 걔 남자, 걔한테 좀 가라 그러면 안 돼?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. 좀 전에 예시에서 그랬잖아요. Can you prevail on him to go? 그 남자를 좀 설득시켜줘. 그런 뜻이거든요. 여기서 on 이랑 upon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upon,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같이 쓰셔도 돼요. 근데 upon은 굳이 이렇게 차이를 두자면 upon은 좀 더 formal, 그러니까 좀 더 공식적인 거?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.